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어, 성장기 아이를 둔 부모님들의 고민은 굉장히 많죠. 치과 치료적인 부분도 그럴 거예요. 보통 이제 성장기라고 하면 어, 영구치열기가 이제 유치에서 영구치열로 넘어가는 보통 여섯 살, 일곱 살 때부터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치아가 이제 빠지고 영구치가 올라오기 시작하고, 보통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이 되면 애기 치아는 다 빠지고 영구치열이 완성이 돼요. 근데 이제 그 사이가 이제 보통 이제 성장기고, 그 이후에 이제 영구치열기가 완성이 됐다고 하더라도 치아는 성숙이 덜 된 상태에서 뿌리의 길이가 성장을 해줘야 되고 두께가 성장을 해줘야 되는 그런 중요한 청소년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정말 애들 치아를 어 뭔가 소아치과를 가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뭐 영구치 이런 엄마 아빠 다니는 치과만 다니기엔 좀 불안하고, 또 애가 치아 교정을 해야 될까? 아니면 언제 치아 교정을 한다고 하면은 언제쯤 하는 게 제일 좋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성장기에 일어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인데, 어, 이게 예전에는 뭐 예를 들어서 치외치라는 게 있으면 그게 어쩔 수 없이 신경이 죽을 수밖에 없나 싶지만, 그거 신경이 죽지 않게 하기 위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기도 하고, 신경이 만약에 죽었을 때는 그 뿌리가 성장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그런 술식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고난이도고, 그 개념이 예전에 비해서 최근에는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그 최근 개념으로 치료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케이스는 어, 치과의사들이 봐도 굉장히 놀랄 케이스이고, 어, 이 정도면은 뭐 논문에 실어도 뭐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치료 결과가 좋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 케이스를 올려드리는 이유는 성장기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 어금니에 통증이 있어요. 만 십삼 세 성장기 아이 어떻게 치료하죠? 라고 이제 오셨는데, 어, 애가 이제 아프다고 하니까 왔어요. 근데 이제 오른쪽 어금니가 차가운 음식에 통증이 있어요 라고 이제 왔는데, 내원 당시 이제 만 십삼 세니까 보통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겠죠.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 이 영구치열은 거의 완성이 됐어요. 보통 이제 양쪽에 영구치열이라고 하면 이제 유치 같은 경우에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치아가 아직 애기 치아가 있죠. 근데 이제 애기 치아가 작은 어금니가 이제 뿌리를 녹이면서 위로 올라오는 거고, 여기는 애기 치아 유구치의 뿌리를 녹이면서 이제 이 치아가 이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이때 올라올 때 어머님들이, 부모님들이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영구치가 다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겠죠. 보통 이제 영구치가 있다고 하면은 치배가 이제 보통 앞니가 두 개가 있고 송곳니가 있고 작은 어금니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어금니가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게 한쪽 당 일곱 개씩 치아가 있는지 그 부분을 갖다 잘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 대칭적으로 치아가 올라오는 게 속도가 비슷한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속도 차이가 약간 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양쪽 치아가 올라오는 속도 차이가 굉장히 있다고 하면은 치과에서 좀 엑스레이를 찍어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어딘가 선천적으로 missing이 있는지, 치아가 선천적으로 없던지 아니면 어딘가에 걸려서 못 나오고 있다고 하면은 치료를 개입을 할지에 대해서 좀 봐야 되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사랑니 치배까지도 아, 벌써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치아는 다 있는 케이스이고 작은 어금니 두 개, 큰 어금니 하나, 둘, 사랑니까지. 사랑니도 네 개 다 있죠. 사랑니 지금 치배 머리 쌍만 있는 거고 뿌리는 지금 아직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치아가 잘 가지런히 올라왔는데 중요한 건 뿌리 끝이 전부 다 아직은 벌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치아가, 치아가 보통 이제 맹출을 하는 원리가 뭐냐면, 치아 맹출이라는 거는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치아가 위로 올라오는 원리는 뿌리가 자라면서 올라오거든요. 뿌리가 자란다, 성장한다는 거는 일단은 길이가 일단 성장해야 돼요. 길이가 쭉쭉쭉쭉 길어지면서 이제 맹출이 되는 거고, 길이가 다 성장이 됐다 그러면은 이 두께가 성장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두께. 그러니까 이 두께, 치아 신경관이 있는 공간 말고 이 바깥에 뼈랑 치아 신경관 사이 이 두께가 충분히 두꺼워져야 우리가 교합력에 이걸 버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체크를 해주는 게 좋은데, 이제 아파서 오셨는데 이제 이 부분, 이 부분에 보면 이제 치외치가 있죠. 치외치. 치외치가 있단 말이에요. 치외치는 뭐냐면 치아의 바깥에 치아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치아 바깥에 치아가 하나 더 있는 거고, 치내치도 있거든요. 치내치도 있는데 보통 이제 나중에 이제 치내치 케이스에 설명을 드리기로 할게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치외치가 있는 경우라서 실은 이제 이 치외치가 있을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치료를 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 뿔처럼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 이 부분이 깨지지 않게 주변을 갖다 보강하는 레진을 해주면 제일 좋아요. 레진을. 레진을 충치 치료가 아니고 주변이 이 뿔아 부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레진으로 보강을 해줘서 뿔이 안 부러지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사람에 따라서 이 치수 조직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에서 스탑이 이렇게 돼 있으면 좋겠는데 이 뿌리 이렇게 올라와 있는 치외치의 이 끝에 이렇게 올라와 있다고 하면 뿌리 딸깍 하고 떨어지면서 이 부분에 이제 치수가 이 구강 내에 노출이 되게 되면 치수가 세균 감염이 일어나면서 신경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경이 이미 병적인 상태로 넘어가 있는 상태예요. 병적 상태. 그래서 신경치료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이렇게 이제 열고 들어갔을 때 이제 염증 상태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염증이 있으면 붓죠. 염증이 있으면 이제 붓기가 있는 거고, 그래서 딱 뚫고 들어갔을 때 피가 철철철철 넘쳐요. 피가 철철 넘치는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하는 거는 여기를 이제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신경치료를 하는데 예전의 컨셉은 신경치료를 할 때 이 뿌리 끝에까지 어떻게든 이거를 갖다 근단을 닫아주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근단이 지금 열려 있으니까 이제 보통 이제 오픈 에펙스라고 해서 치아 뿌리 끝이 열려 있다. 그러면 이 오픈 에펙스를 과연 어떻게 닫아줄까? 그거에 대한 고민이 컸기 때문에 이 끝에까지 신경을 다 제거를 하고, 이 끝부위까지 신경을 다 제거를 하고, 이 끝에까지 신경치료를 해서 완전히 틀어 막아 버렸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칼슘 hydroxide 제제를 갖다 넣어주면, 이제 오랜 기간 넣어주게 되면 여기가 이제 막히기는 막혀서 거기 끝에까지 신경치료를 해주는 게 컨셉이었어요. 이게 올드 컨셉이고, 그것까지만 완전히 해줄 수 있다고 해도 훌륭하신 치과 의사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최근에는 이 뿌리 끝에 어쨌든 지금 뿌리가 열려 있고 뿌리의 길이 성장이나 두께 성장이 아직 남아 있잖아요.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살아있는 세포들을 갖다가 최대한 보존하려는 노력을 하기 위해서 이 위에서부터 어디까지 신경이 살아있는지, 어디까지 괴사가 됐는지를 찾아 들어가서 그 부위까지만 신경치료를 하고, 이 뿌리 끝쪽에 살아있는 조직에는 신경치료를 하지 않는 게 더 좋다. 그러, 그게 성공을 했을 때는 치아 뿌리의 길이 성장이나 두께 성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신경치료를 갖다가 이 중간까지만, 살아있는 조직이 있는 데까지만 해놓고, 이 아래는 살아있는 세포를 보존을 하고 이 윗부분은 일단 레진을 한 거죠. 자, 이제 이 친구 어떻게 됐을까요? 음, 반대편 쪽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대칭적으로 치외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뿌리 있는 부분에 레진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이제 보강을 해줬어요. 반대편처럼 되지 말라고.
이게 이제 치외치가 있을 때 부모님들이 해줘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아파서 오면 항상 저렇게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아프기 전에 치외치가 있다 그러면 이 주변을 보강하는 작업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괜히 쓸데없는 비용을 들이는 게 아니고 이게 뿌리 부러졌을 때 괜찮을 수도 있지만 안 괜찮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신경치료가 실패했을 때 이제 복잡해지는 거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기 위해서 이런 예방적인 치료를 먼저 하시는 게 부모님들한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일 년 칠 개월의 정기검진을 위해 왔어요. 이제 방학 때마다 이 친구는 병원에 오는 거예요. 자, 치아는 크라운까지 씌우진 않았지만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자, 뿌리가 점점 점점 자라고 있죠. 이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게 치료 전 상태예요. 여기가 이제 아파서 와서 치외치 여기에 이제 뚫고 들어가서 여기에 신경치료를 했단 말이에요. 자, 뿌리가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아직도. 이 뿌리 끝이 이런 뿌리 끝 이렇게 되어 있고 신경관이 중간에만 있는 이거랑은 완전히 다르죠. 뭔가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닫히는 거를 갖다가 이 년 후에 보는 거예요. 자, 뿌리 길이가 지금 여기보다 더 뿌리 끝에가 길어졌고 이 뿌리 끝에가 약간 깔때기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형태가 잡히고 있고 뿌리의 두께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런 치료 술식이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치과의사들이 봐도 우와, 이게 된다고? 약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이고, 이게 이제 학문적으로는 예전에는 치아 뿌리 끝을 닫아주는 뭐 apexification 뭐 이런 치료였거든요. 근데 이제 apexification이 아니고 이 안쪽에 있는 혈관을 갖다가 다시 재생시켜주는 치아의 재생술인 revascularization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재혈관화. 그래서 뿌리 끝에 살아있는 조직을 최대한 유지를 시켜서 치근의 뿌리 성장과 두께 성장을 유도를 한, 해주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런 술식을 해주는 게 어, 성장기에 아이가 혹시라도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이런 술식을 할 수 있는 치과의사를 찾으셔서 치료를 해주면 애를 위해서, 인생을 위해 좋은 거죠. 예를 들어서 이게 두께 성장이나 뿌리 성장이 여기서 멈췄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완전히 완성이 된 경우보다는 아무래도 교합력을 씹거나 오랜 기간 사용하는 게 불리할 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장기 아이를 둔 부모님들께는 이 영상이 아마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어차피 성장기에 있는 애들이 이 유튜브를 찾고 나 이 치과 가서 이 치료 받을래 이렇게 말을 하는 친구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에는 부모님의 케어 아래 아직은 성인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보시고 애들을 조금 정기 체크업을 하시고 교정 치료도 좀 정기 체크업을 하셔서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너무 일찍 개입할 필요도 없지만 필요한 시기에는 교정도 해야 되겠죠. 성장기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디엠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